네, 대구에서 올라오신 김성철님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이 행사가 끝나면 저희들이 이 부 행사로 부산역에서 광복동 입구까지 롯데백화점 앞까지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오늘 부산 태극기 집회 첫 회이기 때문에 끝까지 광복동 입구까지 가서 우리 부산 시민들에게 깨우치고 일깨워주도록 합시다. 여러분, 문재인 정권은 퇴진하라! 문재인은 퇴진하라! 문재인은 퇴진하라! 네, 여러분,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만 공영방송이라는 케이비에스 시청료 거부운동을 우리는 곧 전개할 것입니다. 여러분, 가는 길에 도로변에서 케이비에스 시청료 거부 운동을 서명받을 땐 여러분 가차없이 거기에 서명하셔서 이 자유 대한민국의 언론이 올바로 서고 법치가 올바로 서고 정의가 들끓는 우리 대한민국을 지킵시다.